이 몸의 주인은 무엇인가? 법좌에 올라 주장자를 세 번 구르고 이르시되 가을물 긴 하늘이 아득히 지푸른데 흰 갈대꽃에 밝은 달이 오가니 모두가 비로자나요 온갖 것이 화장색에 일러라. 이 어떠한 사람의 경지인가? 이 모두 여러분의 경지요 또한 수도하는 사람들의 경지로다. 이 경지에 이르러 활발하고 멋있게 살아야지 가슴이 답답하고 머리가 아픈 생활을 하면 되겠는가? 대중에게 주먹을 들어 보이고 이것을 쥐면 주먹이라 하고 펴면 손바닥이라 한다. 둘 곱하기 다섯은 원래로 열이라. 여기에 누가 능히 의심이 없겠는가? 이 밖에 다시 오묘함을 찾는다면 이미 틀린 일일세. 손가락을 세시며 하나, 둘, 다섯, 또 왼손도 손가락이 다섯, 합하면 열이다. 누구의 손이고 다 같다. 이렇게 주먹을 쥐면 오악이 거꾸러져 있고 펴면 오악이 참치하다. 참치란 말은 긴 것은 길고 짧은 것은 짧아 가지런하지 않다는 말이다. 눈, 귀, 코, 혀, 몸, 뜻 이것을 여섯 도둑이라 한다. 눈은 온갖 것을 다 보려 한다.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을 보면 자기의 물건으로 만들려고 하는 욕심이 생기니 눈을 눈도둑놈이라 한다. 귀로는 사람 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등등 온갖 소리를 다 들으려 한다. 코는 좋은 향기를 다 맡으려고 한다. 혀로는 온갖 것을 다 맛보려고 한다. 몸 도둑놈은 좋은 촉감과 좋은 옷을 다 입으려 한다. 예전에 어떤 부인이 옷에 욕심이 많아서 어디에 외출할 때는 더러운 옷을 입으면서도 옷장 속에는 아주 좋은 옷을 꽉 채워놓고 살았는데 죽은 뒤에 옷장을 열어보니 옷뿐이 아니고 버선이 한 번도 신지 않은 채 잔뜩 쌓여 있었다. 살았을 적에는 떨어진 옷, 헤어진 버선만 신고 아껴두었던 것을 죽은 뒤에는 누가 그것을 다 입었는지 알 수 없는 일이다. 참으로 어리석은 것은 인간의 탐욕인 것이다. 뜻도둑은 온갖 것을 모두 분별한다. 이것들은 모두 도둑이라 하지만 이것을 잘 교화시키면 눈도둑은 변해서 일월광명세존이 되고, 귀도둑은 성문여래 부처님이 되고, 코도둑은 황적여래 부처님이 되고, 또 입도둑을 잘 교화시키면 법희여래 부처님이 되고, 몸도둑을 잘 교화시키면 비로자나 부처님이 되고, 뜻도둑을 잘 교화시키면 부동광명여래가 된다. 이 여섯 도둑이 여섯 부처님이 된다. 여섯 부처님이 되면 그 사람이 완전한 인격을 갖춘 사람이 아니겠는가. 도인의 삼매는 몇 잔의 차요, 무사의 생애는 한 자루의 칼일러라. 여러분들은 이런 법문을 듣고 마음 가운데 무슨 때가 끼어 더럽혀져 있으면 씻어버려야 한다. 무구의 경지에 이르러야 한다. 금을 캐는데 순금덩어리가 있고 또 아연, 은, 동 등 잡철들이 섞여져 있는 것도 있는데 그 잡철을 다 빼버려서 24금이 되어야 세계에 통용하는 보배가 된다. 그렇듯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남을 해롭게 하든지 속이려는 생각 등 나쁜 망상의 잡철을 모두 빼버려야 한다. 수행자가 도를 깨달은 일화를 하나 소개하라 한다. 예전에 도겸이란 스님이 있었는데 20년간이나 참선을 했어도 공부가 시원치 않았다. 머리를 들일 곳도 없고 깜깜하다. 그래서 선지식을 친견하러 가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20년 동안이나 신이 달아 떨어지도록 선지식을 친견하며 수행을 했어도 아무 얻은 것도 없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금년에도 그러니 먼 길을 떠나 선지식을 찾아가봐야 또 그렇고 그럴 것이 아니겠는가. 또 가봐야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안 가려고 생각하니 따분하고 서럽고 서글픈 생각이 나서 운다. 함께 가던 종원이라는 도반이 곁에 있다가 너 왜 우노?
난 안 가련다. 여지껏 내가 공부를 하며 20년 동안이나 이산저산 다니며 선지식을 많이 친견해도 아무 소득이 없고 깨닫지도 못하고 이번에 가봐야 또 안 그렇겠는가. 그러니 가지 않으련다. 아니, 내가 떠나려고 해놓고 안 간다는 말은 또 뭐냐. 그렇다면 내 말을 들어봐라. 네가 지금 선지식을 만나려는 생각도 하지 말고 내가 아는 것들도 생각하지 말고 다섯 가지 너에게 있는 그것만 알면 된다. 그것을 알아봐라. 그럼 다섯 가지란 무엇지? 옷 입고 밥 먹는 것, 대소변 보는 것, 그리고 산 송장을 실어가지고 길 위를 다니는 이것이 다섯 가지다. 이것만 알면 된다. 도반 종원의 이 말에 그만 활연히 깨달았다. 여러분들이 무슨 옷이든 하루 종일 옷을 입더라도 옷 입는 놈을 모른다. 무엇이 들어서 능히 옷을 입고 또 무엇이 들어서 능히 밥을 먹고 대소변을 보는지도 모른다. 음식도 먹는데 입이 먹는 것이 아니다. 음식을 씹어 삼키고 하는 한 물건이 있는데 이것을 모른다. 또 산 송장을 실어가지고 길 위로 다니는 이것을 모른다. 이 다섯 가지를 말하는데 도겸이 활연히 도를 알았다. 그 스님이 춤을 춘다. 모르던 것을 알았으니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면서 하늘에는 별도 많다. 캐지나 칭칭 나네. 땅에는 흙도 많다. 캐지나 칭칭 나네. 바다에는 물도 많다. 캐지나 칭칭 나네. 산에는 나무도 많다. 캐지나 칭칭 나네. 그 사람이 춤만 추었다고 전해오지 이런 노래를 했다고는 전해오지 않는데 이 말은 내가 연에 발을 달듯이 다른 말이다. 춤출 때 손바닥을 치든지 무슨 박자를 맞추며 추듯이 그냥 추지는 않았을 것이란 말이다. 내가 발을 달기를 하늘의 별을 가지고 말했는데 하늘에 별이 없으면 참으로 밤하늘이 깜깜하다. 그 많은 별 가운데 28수가 있어서 인간 세상의 선과 악을 조사한다. 또 정반성이라는 별이 있는데 다른 별들은 다 움직이지만은 이 정반성은 움직이지 않는다. 우리도 정반성과 같이 심주가 은산철벽과 같이 동하지 말아야 한다.
땅에는 곡식을 심어 모든 중생들을 풍성하게 이롭게 한다. 나락 한낱 심어 놓으면 거기서 벼가 자라서 한 이삭에 250낫 이상이나 붙는다. 그러니까 남을 이롭게 하기를 땅과 같이 해야 한다. 바다에는 물도 많은데 바다의 물과 같이 맑고 푸르고 또 바닷속엔 수없는 많은 어족들이 살고 바닷물은 온갖 강과 하천에서 흘러들어오는 물들을 받아들이고 해도 붓거나 줄지 않는 이 바다에서 남을 포용하는 법과 많은 것을 배울 점이 있다. 나무가 있어서 잎도 피고 꽃도 피고 하는데 나무가 없으면 불도 못 떼고 집도 못 짓는다. 그러니 초목이 사람을 이롭게 하듯이 이것을 배워서 남을 이롭게 하라는 말이다. 신라 흥덕왕 때 경주 동쪽 모락리에 손순이란 사람이 살고 있었다. 부친은 학산이고 모친은 운조라 하였다. 가난한 살림살이에 반찬도 마련하고 해서 연로하신 노모를 봉양하는데 어린아이가 하나 있어서 자꾸 맛있는 음식을 빼앗아 먹고 보채니 아이 때문에 노모를 잘 모시기가 어렵게 되었다. 하루는 두 내외가 의논하기를 저 아이 때문에 부모를 잘 모시지도 못하겠으니 저 애를 뒷산 지기산에 묻어버리자고 하니 그 부인도 그렇게 하자고 동의를 한다. 참으로 전설과도 같은 이야기가 역사에 실려온다. 그래서 두 부부가 어린 것을 안고 뒷산에 올라가 묻을 곳을 파는데 한참 파다가 갱이에 덜그덕하고 걸리는 것이 있어 파보니 돌종이 하나 나온다. 참으로 이상하게도 그 자리에 좋은 돌종이 나오기에 둘이 말하기를 저 아이를 묻지 말고 이 종이나 가지고 가자고 하고는 종을 울러매고 집으로 내려왔다. 집에 가져다 걸어놓고 간혹 쳐보면 돌로 만들어진 종의 청아한 소리가 참으로 맑게 울려 퍼진다. 손순의 집이 임금님이 계시는 대궐 부근이라서 대궐에서 임금님이 듣자니 어디서인지 아주 고운 종소리가 들려서 신하를 시켜 조사를 해오라 하였다. 신하들이 와서 말하기를 부모에게 호송하느라고 아이를 묻으러 땅을 파다가 거기서 나온 돌종소리라고 말하니 참으로 장한 일이다. 예전에 곽거라는 사람도 아이가 노부모의 맛있는 음식을 뺏어먹고 자꾸 보채는 것을 파묻으려고 땅을 파니 땅속에서 큰 솥이 나왔는데 솥 안에 황금이 꽉 찼다. 그래서 아이도 묻지 않고 금방 부자가 되어 부모를 잘 봉양하였는데 예나 이제나 일반이다. 부모에게 효성이 지극하면 천지가 감동해서 그리 되는 일이다. 하고는 크고 좋은 집 한 채를 하사하고 효자의 상으로 해마다 배어 50섬을 주었다. 그 후에 손순이 자기 집을 절로 만들었는데 절 이름을 홍효사라 하였다. 효도를 넓히는 절이라고. 요즘의 일을 생각해보면 꿈같은 일이라 아니할 수 없다. 부모에게 효도를 하든지 가정에 참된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면 이렇게 복을 받는다. 자주 아이들을 불러도 돌아오지 않기에 무엇을 하는가 보았더니 문 앞에 흙장난만 하는구나. 해마다 해마다 3월이 돌아오면 성안에 가득한 복사꽃 모란향을 그네들이 어이 알리. 그러니 좀 고매한 이 진리에 눈을 돌리기는 참으로 힘든 것이다. 아무리 불러도 돌아보지 않기에 무엇을 하는가 보았더니 우치하게도 흙장난에 여념이 없는데 중생들이 의식주에 얽매여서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히는 것이 모두 흙장난인 것이다. 그러니 어찌 복사꽃이나 오약꽃 모란 향기를, 이 고상한 진리의 향기를 맡을 수가 있겠는가. 저울 머리에는 반근이요 저울 꼬리에는 여덟 냥이로다. 여덟 냥이 반근이요 반근이 여덟 냥이니 다 똑같은 말이지만 여기에 묘한 진리가 있는 것이다. 할 일할하고 법좌에서 내려오시다.